약간 그거 있잖아요. 얼마 전에 했었던 그 드라마 중에 기상청 사람들이라고.
그러니까.
리얼 송강이 여기 있네.
아, 어머, 성근대원님은 펭귄이 무서우셨다고 들었어요.
동근이 펭귄 무서웠죠?
조금 무서웠어. <laughs>
잡다한 질문
대신 물어봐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잡터뷰 엠씨 신동혁.
엠씨 김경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경아님.
네.
지난번에는 저희가 그 세종과학기지의 통신대원님 만나봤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대기 대원으로 남극기지에 다녀오신 분 모셔봤거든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남극 세종과학기지 이천이십 년 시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까지 삼십사 차 월동대로 대기과학대원으로 다녀온 임성근이라고 합니다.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일단은 갔다 온 지 얼마 안 되셔서 그런지 말하는데 아직 각이 잡혀 있으시네.
네. 음. 아우, 그러니까요.
아직 좀 군기가 덜 빠지신 느낌이고, 오늘 입고 온 드레스 코드 자체가 아.
<laughs> 네. 커플룩이에요, 여러분.
오늘 저랑 커플룩으로 지금 맞춰 입고 오셨고, 아, 그래서인지 조금 더 눈길이 가네요.
네.
약간 내 어릴 적을 보는 것 같고, 딱 제가 이제 요 나이 때쯤에 딱 요 정도로 이제 훤칠하고 멋있고 그랬거든요.
아하. 동현님이 이 정도까지 헌칠했다고요? 나 그 시절 아는데?
이게 나이가 들수록 키가 조금씩 줄기 시작합니다. 그런 게 있어요.
<laughs> 아, 좋습니다. 아니, 이렇게 훤칠하신 우리 성근님께서는 남극에서 어떤 업무를 주로 맡으셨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대기과학대원으로 대기환경 모니터링을 실시했는데요. 가스상 물질이랑 입자상 물질로 나뉘어서 어, 샘플링이나 아니면 각종 기체들을 분석하고 수치를 기록하는 업무를 실시했습니다.
야, 정말 그 대기 관련된 업무를 하신 거면은 약간 그거 있잖아요. 얼마 전에 했었던 그 드라마 중에 기상청 사람들이라고. 리얼 송강이 여기 있네.
아, 어머.
아, 리얼 송강이네.
저는 댓글 책임 못 져요?
어, 자,
<laughs>
어, 어.
그러면 일단 이게 되게 전문 분야, 전문 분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원래 극지에 관심이 있어서 이쪽 전문 분야를 전공을 하신 건지 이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저는 대학교 때부터 기상학 쪽에 관심이 많아서 주로 수업을 챙겨서 들었거든요.
아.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남극에 갈 때 좋은 기회가 있어서 지원했는데 운 좋게 제가 학교 때 해오던 프로젝트를 좋게 봐주셔가지고 이번에 다녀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어쩌다가 기상에 관심을 갖게 되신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집이 강원도인데 이렇게 폭설이 많이 내리거든요.
아하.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아, 왜 폭설이 많이 내릴까? 그런 생각을 하다가 그 그냥 비슷한 학과에 지원하게 된 것 같아요.
오늘 날씨 어떨까요?
아, 오늘 날씨는 이제 근처에 보라매 공원 있는 거 알고 있는데 거기 기상청 있거든요.
네. 어.
아마 전화해 보시면
아, 뭐야.
아하, 역시.
아. 난 또 이제 여기 앞에 보라매 공원 있거든요 하면서 되게 전문적인 뭐가 나올 줄 알았어.
어. 그쵸.
야, 역시 배운 사람 다르구나 그랬는데 오케이, 좋습니다.
어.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근데 이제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그 남극의 날씨 이미지라고 하면은 되게 순백에 퓨어하고 깨끗하고 거기 있는 눈 그냥 퍼먹으면 될 것 같고 그런 이미지잖아요.
네.
약간 좀 거기에 날씨라던가 그런 기상 악화 상황 이런 것들을 굳이 볼 필요가 있는 건가요?
실제로 남극이 온난화 같은 기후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기 때문에 어, 저희가 이제 지구 전체적인 기온이 올라가는 걸 제일 빨리 확인할 수 있는 지역이어서 그 남극 기상 확인을 하고 어, 뭐 대기환경 모니터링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성근대원님, 남극 현장에서 아, 정말 남극의 기후가 변하고 있구나, 이걸 직접 체감하신 적이 있으실까요?
실제로는 옛날에는 비가 안 내렸는데 비가 내려서 아, 우산을 챙겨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기후변화가 심하더라고요.
남극에서 우산을 챙길 정도로?
네. 남극 세종과학기지 근처에 마리안 소만이라는 이제 만년설이 있는 지역이 있는데 어, 그게 자주 무너내리는 모습을 제가 봤었거든요. 그걸 보면서 아, 이제 기후 위기구나, 진짜 정말 심각하구나, 그렇게 느꼈습니다.
음. 그 다큐멘터리에서 보는 딱 그 모습을 직접 보셨군요.
어, 이게 그 기후 온난화로 인한 변화를 이건 직접 눈으로 보신 거잖아요. 안 그래도 요즘 굉장히 탄소 중립이 이슈가 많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아무래도 좀 환경 보호에 대해서 우리 조금 더 많이 신경을 쓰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러면은 극지로 떠나기 전에 무슨 이런저런 교육도 받는다고 이제 하는데 보통 어떤 교육을 받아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극지연구소 인천 송도구에 있는 곳에서 그 기숙사를 받아서 한 달 동안 이제 대학교 수업처럼 이 교수님들을 찾아다니면서 수업을 들었었거든요.
아, 수강 신청해서 듣는 수업을 선택하는 건가요?
어, 그런 건 아니고 이제 남극에서 연구를 하시는 교수님들이 그 뭔가 맡겨야 될 일이 있으니까 그 프로젝트 때문에 이제 수업 가르쳐 줄 거 있다고 와서 들으라고 하면 가서 이 수업 듣고 다음 시간에 저 수업 듣고 어, 실전에서 어떻게 이제 장비를 운용해야 되는지 어떻게 자료를 처리해야 되는지 그런 거 좀 위주로 많이 배웠습니다.
네. 네.
그럼 혹시 과제나 조별 과제도 있나요?
조별 과제는 없고요.
네.
조별 과제는 아, 개인 과제.
전부 개인 과제. <laughs> 네.
자, 그럼 이제 뭐 교육도 이제 받고 가시는데 하루 일과 같은 건 보통 어떻게 보내요?
음.
어, 저희 같은 경우는 특별히 저녁 점호나 아침 점호는 없었고 매일 아침마다 회의를 진행했는데 어, 오늘 이제 각자 대원들이 무슨 일을 할지 어, 그리고 이제 기상 예보 브리핑, 오늘 위험한 일이 뭔지, 아니면은 공동 작업이 있는 경우에는 이제 인원들을 차출해서 업무 배분을 하는 일을 했었거든요.
오. 아. 네.
그래서 그냥 매일 아침에는 그냥 오늘 내가 뭐 할 거다 발표 준비해서 발표 간단하게 하고 어, 업무 진행했습니다.
권한이 많이 주어지면 그만큼 책임감이 막 어마무시할 것 같은데 업무하면서 어떠셨어요?
생각보다 저는 되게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네. 오.
남극 세종과학기지 대기과학대원이 저 혼자뿐이니까 사실 제가 하고 싶은 걸 마음대로 할 수 있기도 하고 연구 장비가 정말 많기 때문에 사실 대학교에서는 그렇게 만져볼 수가 없는데 거기서는 아, 전부 다 내가 만져볼 수 있다.
네. 그쵸. 음. 네.
하고 싶은 거 내가 다
야.
아, 뜯어볼 수도 있고
할 수 있고.
오.
다 그냥 아, 어떻게 생겼는지 안을 확인할 수도 있고 아, 그게 진짜 너무
그러면 그 남극에 직접 가서 수행했었던 임무 중에 이거는 진짜 내가 잘했다라고 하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었어요?
아, 제가 실제로 그 뭐지?
네.
그 자외선 복사기를 혼자 설치한 경험이 있거든요.
자외선 복사기가 그런데 뭘까요?
예, 그 쉽게 얘기하면은 이제 어, 남극 생각하시면은 자외선이 강하다 뭐 그런 생각 들잖아요.
그쵸? 음.
실제로 그런 걸 측정하기 위해서 각 파장대별로 이제 장비들이 야외에 설치가 돼야 되는데, 원래 같은 경우는 이제 민간 업체가 들어와서 공사를 하게 되는데 저 혼자서 어디서 설치할지 생각을 하고 이제 업무 협조를 해서 이제 뭐 굴삭기 같은 것도 빌려서 파고 여기 설치하고 뭐 거기에 프로그램 세팅하고 깔고 뭐 선 다 연결하고 하는데 어 그거 진짜 재밌더라고요.
아. 네. 네. 음. 와. 네.
그게 재밌다고요? 약간 이거 그거 아닙니까?
야, 역시. 네.
이거 업체 불러서 해야 되는 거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으니까 내가 짬당한 거 아니에요?
음.
이 업체에다 줄 돈 세이브하고 이거 대원들한, 대원, 대원한테
아니, 도현님, 이러니까 세종과학기지 다녀오신 겁니다. <laughs> 우리 대원님께서. 아니, 근데 저 하나 들은 게 있습니다. 우리 대원님이 계실 때 기지에서 맛있는 수박을 재배했다는 얘기가 들었습니다. 남극에서 수박을 재배했다고요?
저희가 이번에 스마트팜이라고 해서 남극에 새로 설치를 했는데, 이게 남극에서 수박을 처음 재배하는 거다 보니까 저희가 원래는 상추 같은 빠르게 자라는 식물들을 했는데 그 수박을 양분을 먹이기 위해서 상추를 조금 비중을 줄이다 보니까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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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먹었나요?
예, 먹었죠.
아유.
먹었는데 좀 상당히 양이 적긴 했는데 그 맛을 봤을 때 아, 이게 문명이구나.
네. 아, 희망의 씨앗을 느끼고 오셨군요.
아, 예, 어, 진짜 너무 좋았어요. <laughs>
성근대원님은 펭귄이 무서우셨다고 들었어요.
네, 실제로 그 이게 남극에 겨울철에 있었던 일인데 제가 외부에 일을 하러 나갔다가 시간이 너무 늦어진 거예요.
네. 음. 네.
아, 큰일 났다. 빨리 돌아가야겠다 하고 이제 관측소 문을 열고 딱 나갔는데 그 어둠 속에서 안광이 쫙 있는데 알고 보니까 아델리 펭귄들이 계속 배를 끌면서 주변을 배회를 하더라고요.
음. 네. 아.
걔네들이 저를 계속 따라다니는데 날 먹잇감으로 생각을 하나? 저 그런 그때 굉장히 소름이 많이 끼치더라고요.
아.
되게 키 백구십의 큰 장정이 펭귄 무서워!
무서워!
이게 나는 너무
<laughs> 그게 더 무서워! <laughs>
<laughs> 성근이 펭귄 무서웠죠?
조금 무서웠어.
아니, 아하.
<laughs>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남극을 꿈꾸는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네.
그분들을 위해서 이제 본인만의 꿀팁 좀 몇 가지 좀 말씀을 해주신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직무 역량 말고도 남극은 조그마한 사회이기 때문에 내가 동료들한테 뭘 해줄 수 있는 사람이다, 그런 걸 어필하셔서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했던 경험들 이런 거 정리하셔서 면접 잘 보시면은 아마 남극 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 해수부 정책
키스! 네, 맞히면 선물이 있고요. 틀리면 정말 소소한 선물이 있습니다. 참여하시겠습니까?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퀴즈 보시죠.
알고 계시나요?
알 것 같습니다.
어.
오호, 자, 그럼 기대를 한번 해보면서 정답은?
씨씨유에스.
네, 정답은 삼 번 씨오투 스트림이었습니다. <laughs> 뭐야, 뭐야, 나 기대했는데.
허당이네!
저희가 또 소소한 선물을 준비했기 때문에 선물 한번 받아보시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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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어, 와, 너무 좋다.
야, 이거.
<laughs>
아니, 그리고 우리 성근대원님께서도 퀴즈를 하나 준비를 해오셨다고, 이 퀴즈를 맞추면 정말 특별한 선물을 받을 수 있다고 하던데요?
남극 세종과학기지에서도 이제 우체국 업무를 하거든요.
그러네. 네.
그래서 이제 우체국 소인이라고 해서 저희가 우편물에 이제 찍어주는 도장이 있었는데, 대한민국 세종기지 마지막 우체국 소인이 찍힌 엽서 선물로 드리려고 제가 이거 두 장 가지고 있는데 한 장 여기 지금 나, 가지고 나온 거예요.
잠깐만, 이게 마지막 엽서인데 리미티드 에디션이잖아요.
네.
이게 지금 몇 개가 있죠?
그러니까요.
제가 알기로는 이제 마지막 연도에 발행된 게 한 네다섯 개 정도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도현님, 오늘 서로 진짜 양보해주지 마요. 나 이거 났어.
어, 어, 양보는 안 할 건데 약간 좀 미안하다.
이제 대본 났어.
약간 지금 이렇게 귀한 거 들고 나오셨는데 못 맞춰가지고 우리는 이거 오징어 포졌잖아. <laughs> 일단 뭐 어쩔 수 없는 거지. 자, 그럼, 그럼 여기서 문제 맞춘 사람한테 주신다는 거죠?
네?
어, 네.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은 퀴즈 나가겠습니다.
네.
예, 최근 남극 이제 기후변화 연구 결과 중에 하나인데요. 남극은 얼음이 녹기만 한다. 오엑스.
나 계속 놓고 있겠죠니까? 나는 그러면 X.
아, 녹고 있지만은 않는다.
응.
녹고만 있다.
네.
오, 나 오. 얼음이 그럼 녹지. 뭐 날아갑니까?
정답은 X입니다. <laughs> 얼마 전에 그 연구 결과가 새로 극지연구소에서 발표가 됐는데 물이 순환하는 과정이 생겨서 남극에서 얼음이 어는 과정도 발견이 됐다고 해요.
네. 아, 다, 얼기, 녹기만 한 게 아니라 얼기도 한다고?
또 맞췄어.
네, 그래서 이제 지구의 새로운 자정 능력이 아닌가 하고, 이게 나온 지 지금 진짜 따끈따끈한 연구 결과여서 지금 극지연구소 홈페이지 들어가시면은 그 상단에 바로 나와 있거든요.
아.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그걸?
아,
도현님, 제가 잡터뷰 한 지 좀 더 경력이 오래됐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 부자 됐어요.
<laughs>
아, 진짜 감사합니다. 어머, 너무 귀여운 펭귄 친구도 여기 있어요.
어,
한 백 년만 가지고 계시면은 진짜 많이 올라갈 거예요.
그렇네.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오늘은 임성근 대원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다음 시간엔 남경균, 임성근 대원님 모두를 모시고 또 이야기 나눠볼 테니까요. 여러분 꼭 보러 오세요.
그럼 지금까지 잡 for you.
잡터뷰였습니다. 안녕!
안녕!